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설픈 트럭커입니다. 모두 잘 주무시고 계신가요? <laughs> 아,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 사십구 분입니다. 예. 저는 어제 실은 야상, 아, 요거를 수원 영통, 어, 영통으로 가기 위해 좀 일찍 일어났고요. 뭐 야상 실으면 보통 이때쯤 일어나서 출발하죠. <laughs> 좀 피곤하긴, 피곤하긴 하지만 아, 일찍 일어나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잠시 후에 바로 출발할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요. 아, 제 앞에 차가 한 대 와 있네요. <laughs> 일찍 오셨네. 아, 저도 일찍 왔는데 저보다 더 일찍 온 차가 있었습니다. 네. 아, 같이 실은 형은 아직 안 왔어요. 이제 거의 다 왔다고 했으니까 오면, 와, 여기 앞에 김밥집도 있고, 아, 간판만 켜는 거구나. 아, 편의점도 있고 뒤에 카메라도 있는데, 에이씨, 카메라 찍는 거 아니겠죠? 찍으면 안 됩니다. 저건 뭐지? Hello라고 써있는데, Hello 안 보이죠? 보이시나? 안 보일 것 같은데? 뭐야, 뭔데 hello라고 써있지? 아우, 글씨가 그렇게 작은 글씨도 아닌데 잘 안 보여요. 뭐라고 써있는데.
미용? 미용실인가봐요? 음. 아무튼 여기가 광교, 광교 중앙역 근처인가봐요. 음, 저는 이 현장은 처음 와봤습니다. 음, 아무튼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이네요. 다섯 시 반. 아... 음. 무시동 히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와우. <laughs> 아직 시월 초인데, 아, 전 춥네요. 겨울엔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화물차는 꼭 여기에 있어야 돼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물론 차마다 틀린데 여기, 여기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이제 금방 켜가지고 아직 바람이 안 나오고 있는데 금방 따뜻해질 거예요. 그래도 <laughs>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좀, 좀 덜 추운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아, 개발해야 되겠네요, 이거. 겨울에 또, 어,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마스크 안에다 뭐, <laughs> 뭐 털 같은 거 붙여가지고 따뜻하게, 어, 코로나 바이러스도 막고 추위도 막고 좋은데요. 어, 특허 하나 내야 되겠어요. <laughs> 예, 아, 밖에다도 수염 붙이고 그러면 되게 웃기겠다. 아, 아, 따뜻해요. 아, 따뜻해. 요거 무시동 히터 이거 정부에서 보조해주잖아요. 저도 이제 보조 받아서 다른 거거든요. 전에 같이 일하던 형들하고 같이 달았는데 그때 보조 받아서 칠십오만 원인가 주고 다른 것 같아요. 그 제 거는 메이커가 몇 개 있잖아요. 뭐 베바스토도 있고 윈폴도 있고. 근데 제 건 에바스 겁니다.
에바스. 음, 전자동은 아닌데 어, 쓰는 데는 어, 아무 문제 없어요. 따뜻하고 잘 들어가고 지금까지 말썽 피운 적 없었습니다. 예. 어, 여러분도 물론 대부분 다 뭐 있으시겠지만 혹시 없으신 분들은 그냥 달지 마시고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 혜택 받아서 저렴하게 설치를 해서 이용하세요. 진짜 겨울에는 요거 없으면 화물차는 안 됩니다. <laughs> 있어야 돼요. 어, 무시동 히터.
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uh, one, two, three.